<laughs> 예. 예. 오늘이 5월 16일입니다. 오늘을 맞는 소감이 특별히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예, 5.16인데요. 그분이 지금 청와대에 계신 박 대통령의 아버지 박 대통령께서 1961년 이날에 쿠데타를 하셔서 권력을 잡으셨어요. 그때 제가 우리 나이로 3살이었거든요. 3살. 제가 1959년 7월생이니까 만 두 돌이 안 됐을 때예요. 그때 막 엄마 말을 배울 때예요. 제가 막 말을 배울 무렵에 권력을 잡은 그분이 제가 대학교 2학년일 때까지 계속 대통령. 저 유년기와 영아기, 유아기, 유년기와 청소년기를 함께 이 시대를 겪은 대통령이세요. 근데 그냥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아버지가 5.16 했는데 주관적으로는 훌륭한 뜻을 가졌을지 모르나 그것은 명백한 그 헌정 파괴였고 쿠데타였다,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나 다른 쿠데타였던 다른 나라의 개발 독재자보다는 좀 잘했잖냐 그렇게 얘기하고, 독재는 독재를 했대 좀 성공적으로 했지 않냐. 그리고 물론 막 아르헨티나 이런 데처럼 사람을 많이 죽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죽인 사람도 있고 감옥 고생한 사람도 많으니까 죄송하다, 나는 우리 아버지하고 좀 다르게 하겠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요? 저는 답답해 죽겠어요. 아버지 제사 지내려고 대통령 된 것도 아닌데. 예, 그게 저는 5.16은 4.19와 쌍둥이라고 생각해요. 1년 시차를 앞두고 출산된 이승만 정권이 배출한, 잉태해서 1년 시차를 두고 세상으로 나온 쌍둥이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고요. 그 이승만 정권 때 겪었던 민생도탄과 독재, 부패, 그 모든 퇴락함, 불행 이런 것들에 대한 대안으로 두 가지가 나왔고, 그때 나온 두 가지 대안이 다 나름의 성공을 거두어 가지고 그 뒤로 예, 지금 40년 넘게 둘이 싸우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 두 사건이 우리 현대사를 만들어냈다. 그렇게 보는 거고요. 지금 여야로 나눠져 있는 이 두 세력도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는 1960년 4.19 날 태어났고요. 다른 하나는 그 다음 해 5.16에 태어난 세력이에요. 물론 둘 다 대한민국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둘 다 대한민국이고, 그리고 이 둘이 통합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적당히 서로를 존중하면서 공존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완화된 형태로. 예, 그런 점에서 예, 거기까지만 하죠. 좀 더 나가면 정치부 기자분들이 기사거리가 될 것 같아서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예.
정치에 대한 그 인물에 대한 평을 원하는 질문들이 좀 있는데요. 제가 질문만 읽어드리고 답변하고 싶은 것만 답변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하나는 지난 대선 때 노무현 정부에서 함께 일한 김두관 씨가 문재인을 마음으로 지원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다음에 김두관 씨가 오시면 그때 물어보시면 돼요.
1번, 예. 두 번째는요. 개인적으로 안철수 의원과 박원순 시장 중에 미래 대통령감으로 여기는 분이 누구십니까? <laughs> 뭐 이런 질문도 있고요.
아, 예. 그 두 분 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유시민 선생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laughs> 질문은 4년 중임 개헌이 된다면 아마도 다음 대통령은 8년을 할 것 같습니다. 유시민 님이 대통령 잘 수행하실 것 같고 아니면 킹메이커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런 질문도 의견도 있습니다.
아, 예. 그 희망사항으로 접수하겠습니다.
의견.
<laughs>
정치에 대한 질문은 좀 그 정도로 하고요.
예.
좀 다른 성격의 질문들이 있어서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올해 40이 된 결혼 9년차 두 아이 아빠입니다. 생뚱맞은 질문이지만 최근에 사모님과 크게 다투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있으시다면 왜 다투셨고 얼마 만에 어떻게 화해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실은 어제 제가 제 아내와 좀 심하게 다퉜거든요. 선생님 때문에요.
예.
이유는 잘 쓰지 않으셨습니다.
예, 최근에 다툰 적이 없고요. 특히 제가 정치를 떠난 뒤로는 정말 좋습니다. 예, 좋고, 그렇다고 제 처가 뭐 정치를 못하게 막 한 건 아닌데, 예, 제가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온 가족에게 주는 스트레스가 상당히 있었다는 것을 제가 이제 알게 됐죠. 그렇게 됐고, 다투셨으면요, 뭘로 다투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잘못했다고 그러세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예.
예. 답변이 다 되신 거죠? 예. 다음 질문입니다. 사적일 수 있지만 앞으로 뭐 하실 예정인가요? 그리고 뭐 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아마 앞으로의 계획이나 그런 걸 궁금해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지금 쓰고 싶은 책들이 여러 개 가지가 있어서, 예, 계속, 예, 앞으로 65세 돼서 은퇴할 때까지는, 예, 주로 글 쓰는 사람으로서, 예, 활동할 계획입니다. 그 밖에 다른 계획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예. 선생님 책에 대한 질문도 몇 가지 있는데요.
예.
장관님의 책 중 청춘의 독서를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등장하는 책들을 찾아 읽는 즐거움 가운데 특히 좋아하는 작가, 문학이라든지 뭐 비문학이든지 그리고 작품이 있으면 좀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글쎄, 여기서 추천하기가 <laughs> 보통 사람들이 좋아하는 작가들을 저도 좋아하는 편이죠. 예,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좀 나이가 젊었을 때는 특히 이제 러시아 소설을 많이 읽었거든요. 근데 제 책에 언급은 안 했지만 이제 안톤 체홉의 작품들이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작가 중에는 기드 모파상이나 플로베르 이런 작가들의 이 고전적인 작품들, 그런 게 뭐 요새 뭐 하루키 뭐 1Q84 이런 것보다 훨씬 좋던데 저는 사람들은 왜 그런 책을, 저는 뭐 하루키 책은 1Q84 저도 다 읽어봤는데 뭐 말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이 소설을 왜 썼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때문에 사람들이 하루키 소설을 읽나? 그런 일본 작가들 중에는 오쿠다 히데오 작품들을 좋아하고요. 너무 명랑해서 우리도 좀 그런 명랑한 소설들이 많이 나왔으면, 주섬주섬 말씀드리면 대충 그렇습니다. 예.
예. 책을 쓰실 계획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많이 밝히셨는데요. 어떻게 쓸 것인가에 보면 많이 읽히는 동시에 훌륭한 책을 쓰고 싶다. 네, 어떻게 보면 욕심이라고 이제 보일 수도 있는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종류의 글을 쓰고 싶으신지 그런 것도 좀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성격의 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글을 쓴다는 것은 일종의 자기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거나 연주를 하거나 작곡을 하거나 이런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 표현의 형식이 달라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여튼 글을 쓴다는 것은 그것이 어떤 장르, 어떤 형식의 글이든 자기 내면에 표현하고 싶은 어떤 것이 있기 때문에 글을 쓰는 것이고, 저도 이제 그렇게 표현하고 싶은 것들이 있죠. 있는데 요즘 관심이 가는 거는 물론 저는 이제 역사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있고요. 그래서 금년도에 작업하는 건 한국 현대사에 관한 책을 이제 하나 금년도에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는
<laughs> 아, 예.
요리에 대한 것도 좀 표현하고 싶은 어떤 게 있어요. 음식에 대해서. 여행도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되게 쓰고 싶은 건 많아요.
예.
<laughs>
강연 전에 그 유시민 장관님 그 명함을 보니까 지식 소매상이라고 본인의 어떻게 보면 직함을 이제 새롭게 정의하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직업적으로 그 강연하는 분의 말, 그리고 직업적으로 글만 쓰는 사람의 글, 이것이 삶이 동반되지 않아서 힘이 좀 없을 수 있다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글만 쓰진 않으시고 다른 활동도 좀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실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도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혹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시다든지.
제가 이번 책에 이제 즐겁게 일하고 막 놀고 사랑하고 그리고 이제 연대하면서 살자 그렇게 이제 했는데 그 네 가지를 저도 다 해야죠. 근데 연대와 관련해서 연대는 이제 다른 사람들과의 공감이나 교감을 바탕으로 공동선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해보는 게 연대니까요. 이제 그걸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아직 제가 이제 작가로 시프트가 아직 덜 된, 존재 이전이 좀 덜 된 상황이라 이게 좀 되고 나면 이제 차근차근 좀 계획을 세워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식소매상이라는 이 직업 이름은 제가 지은 거긴 한데 약간은 슬픈 사연이 있는 그 표현이죠. 왜 그러냐면 생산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식을 생산하는 게 학자잖아요. 근데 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학문을 공부하는 학문을 닦는데 필요한 도구를 다룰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이제 한문, 라틴어, 영어 또는 뭐 스페인어, 불어 이런 것들인데 우리 원장님은 공부하시는 분이시니까 잘 아시잖아요. 근데 저희 20대 때 또 30대 때 그런 걸 할 수 없어서 그런 시기들을 다 놓쳤기 때문에 저는 직업으로 연구를 하는 직업을 가질 수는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연구를 해서 새로운 지식을 생산할 수 없다면 그러면 누군가 생산한 좋은 정보와 지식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데 라도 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하는 거니까 원래 제가 소매상을 하고 싶었던 건 아니니까 약간은 저는 이제 제가 이걸 쓰긴 하는데 볼 때마다 약간 슬픈 느낌이 들긴 해요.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얘기하고 독재는 독재를 했대. 좀 성공적으로 했지 않냐. 그리고 물론 막 아르헨티나 이런 데처럼 사람을 많이 죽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죽인 사람도 있고 감옥 고생한 사람도 많으니까 죄송하다. 나는 우리 아버지하고 좀 다르게 하겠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요? 저는 답답해 죽겠어요. 아버지 제사 지내려고 대통령 된 것도 아닌데.
그때 제가 우리 나이로 3살이었거든요. 3살. 제가 1959년 7월생이니까 만 두 돌이 안 됐을 때예요. 그때 막 엄마 말을 배울 때예요. 제가 막 말을 배울 무렵에 권력을 잡은 그분이 제가 대학교 2학년일 때까지 계속 대통령. 저 유년기와 영아기, 유아기,
<laughs> 예. 예. 오늘이 5월 16일입니다. 오늘을 맞는 소감이 특별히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예, 5.16인데요. 그분이 지금 청와대에 계신 박 대통령의 아버지 박 대통령께서 1961년 이날에 쿠데타를 하셔서 권력을 잡으셨어요. 예, 그게 저는 5.16은 4.19와 쌍둥이라고 생각해요. 1년 시차를 앞두고 출산된 이승만 정권이 배출한, 잉태해서 1년 시차를 두고 세상으로 나온 쌍둥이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고요. 그 이승만 정권 때 겪었던 민생도탄과 독재, 부패, 유년기와 청소년기를 함께 이 시대를 겪은 대통령이세요. 근데 그냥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아버지가 5.16 했는데 주관적으로는 훌륭한 뜻을 가졌을지 모르나 그것은 명백한 그 헌정 파괴였고 쿠데타였다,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나 다른 쿠데타였던 다른 나라의 개발 독재자보다는 좀 잘했지 않냐.